신약 성경에 모두 몇 권의 책이 담겨 있나요? 이십칠 권이 담겨 있죠. 그 가운데 스물한 권이 서신서입니다. 복음서 네 권, 사도행전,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렇게 여섯 권을 빼면 이십칠 권 가운데 스물한 권이 서신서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도 형식적으로는 편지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까지 포함하면 스물두 권이 되겠죠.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문학 형식이 무엇이냐 하면 그것이 바로 서신의 형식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담겨 있는 서신은 크게 둘로 나눕니다. 하나는 바울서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일반서신 또는 공동서신입니다. 바울서신은 왜 바울서신이라고 부를까요? 바울이 발신자이기 때문에, 바울이 쓴 책이기 때문에 바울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일반서신 또는 공동서신은 왜 그렇게 부르는 걸까요? 신학대학에 가면은요, 모든 학교를 둘로 분류합니다. 신학대학과 일반대학. <laughs> 이런 식으로 일반서신으로 분류한 건 아니에요. 예, 바울서신 빼고 나머지 모두 다 합해서 그냥 일반서신, 예, 이런 식으로 분류한 건 아니고요. 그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바울서신은 대개 특정 수신자, 수신교회의 문제들에 답한 책들입니다. 고린도전서, 그러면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에 답한 책이죠. 갈라디아서, 그러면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던 문제에 답한 책이죠. 이렇게 바울서신은 많은 경우에 특정 수신자들의 질문 또는 문제에 답한 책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에 반해서 일반 서신들은 어느 한 교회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라기보다는 그저 모든 교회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일반적으로 또는 보편적으로 해당되는 문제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서신, 공동서신 이런 이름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히브리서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아주 옛날에는 히브리서가 바울서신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를 잘 연구해 보니까 거기에 바울이 썼다는 말이 일단 없고요. 바울서신 열세 권은 모두 바울이라는 말이 제일 앞에 나오거든요. 바울이 썼다 하는 분명한 표지가 있는데 히브리서에는 바울이 썼다는 말도 없고, 또 거기에 담겨있는 신학이나 언어나 문체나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니까 바울서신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 시대부터, 마틴 루터 시대부터 히브리서는 바울서신이 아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따로 분류를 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은 히브리서는 일반 서신과 함께 분류가 됩니다.
바울 서신의 이름은 무엇에 따라 정해졌을까요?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편지의 수신자의 이름을 따라 정해졌습니다. 왜 발신자의 이름을 따르지 않고 수신자의 이름을 따랐을까요? 만약에 발신자의 이름을 따랐다면 바울 일서, 바울 이서, 바울 삼서, 바울 십삼서까지 붙여야 되겠죠? 그거보다는 수신자의 이름을 따는 것이 더 효율적인 방법이겠죠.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 제일 권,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일반 서신의 이름은 어떤 원칙에 따라 붙여졌을까요? 일반 서신은 발신자의 이름을 땄습니다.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쓴 편지, 베드로 전후서는 베드로가 쓴 편지 가운데 제일 권과 이 권, 요한 일, 이, 삼서는 요한이 쓴 편지 가운데 제일 권, 이 권, 삼 권, 이런 뜻이 되겠죠. 바울서신은 어떤 순서에 따라 배열되어 있을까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이런 식으로 배열되어 있죠. 그 배열 순서는 책의 분량에 따른 것입니다. 어디 그렇게 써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성서학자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연구해 보니까 아, 분량 순으로 배열한 것이구나 하고 알게 된 거죠. 로마서가 가장 길고요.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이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전서 같은 편지는 그 앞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전후서보다 더 길거든요. 그런데 더 뒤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왜 뒤에 배치했을까요? 교회에 보낸 편지를 앞에 배열하고 개인에게 보낸 편지를 뒤에 배열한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 서신을 배열한 원칙은 길이 순으로 하되 교회에 보낸 편지를 개인에게 보낸 편지보다 앞에 배열한다 하는 원칙을 따랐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일반 서신은 어떤 원칙에 따라 배열되었을까요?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일, 이, 삼서, 유다서 이런 순으로 배열되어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 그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보면 이름이 야고보, 게바, 요한, 야고보, 베드로, 요한 순으로 배열되어 있죠. 이 이름 순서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이름 순서는 아마도 초대교회의 서열 순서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서열을 따지면 베드로가 제일 앞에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사도행전 앞부분에서는 베드로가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뒤로 가다 보면 그 어, 지도권이 야고보에게 넘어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 가룟 유다 대신에 맛디아를 열두 번째 사도로 선출할 때 그 모든 회의를 베드로가 주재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났을 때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일어나서 설교를 합니다. 베드로가 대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십오 장에 가보면 소위 예루살렘 사도회의 장면이 서술되어 있거든요. 그 회의 장면을 쭉 읽어보면 야고보가 의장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야고보가 초대교회 어느 지점부터는 초대교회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여기에는 그 순서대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일반 서신도 그 원칙에 따라 배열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다서가 배열되어 있는데요. 초대교회에 그렇게 유력한 인물은 아니기 때문에 제일 뒤에 배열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